안녕하세요, 먹폴레옹입니다.
저희는 오늘 숲속 별장 레스토랑 트랄라에 왔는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처음에 갓 구워진 빵과
올리브유랑 잘라져 있는 올리브 그리고 발사믹 소스가 있는데 이걸 여기다 찍어 먹으면 돼요.
이건 훈제 연어 샐러드인데요.
발사믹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이 훈제 연어도 이렇게 네모나게 썰려져 있거든요.
나이가 드니까 풀이 좋더라고.
저는 여기 모닝빵에다가 연어 샐러드 넣어서 먹으면 연어 샌드위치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치즈도 올라가 있네, 포테이토에.
음. 이게 연어가 훈제된 거라서 그 훈제 특유의 향이 나고 또 빵이 되게 부드러우니까 밖에서 사 먹는 샌드위치 맛 같아요.
음.
아, 예. 이 위에 야채가 보통 어르신들은 뭐 시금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루꼴라라는 건데 이게 이태리에서 많이 사용하는 야채예요.
우와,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보세요.
진짜 바삭바삭. 청명창고에서 에그타르트 먹었잖아.
어, 그런 도우예요?
그런 식감.
어, 피자 되게 맛있다.
아.
두 개 합쳐서 드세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먹고 싶어. <laughs>
이 메뉴는 부드러운 소 안심 스테이크인데요. 데미글라스 소스로 맛을 낸 스테이크입니다. 저희는 굽기 정도를 미디움으로 했고요. 그래서 살짝 핏기가 돌고 있어요.
스테이크 나눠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먹을 게 너무 많아.
스테이크 먹어. 버섯, 피망, 감자, 나초 원하는 거 말해. 이제 썰어줄게. 음, 맛있다.
음.
엄청 부드럽다 진짜로. 오이 먹을 사람 없네.
네. 이 메뉴는 랍스타인데요. 모짜렐라 치즈로 맛을 낸 랍스타 메뉴입니다. 플레이팅이 꽃처럼 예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치즈를 드러내면은 여기 랍스타 내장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진짜 밥도둑. <laughs> 여기 살 이렇게 두툼하게 있고 이거를 여기 내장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돼요.
됐어, 됐어.
내장.
내장 좋아해요?
음! 엄청 맛있어.
아, 진짜요?
엄청 맛있어.
수미는 어때, 수미?
내장 찍어 먹으니까 엄청 좀 짭짤하면서 치즈 이게 부드러운 맛, 부드러운 맛이랑 잘 어울리고 살도 엄청 쫄깃쫄깃하고 살이 많이 차있네? 꽉꽉 차있네?
음. 이게 약간 식감이 오징어랑 비슷할 정도로 되게 쫄깃쫄깃한 식감이에요. 그리고 아니, 얘는 아니구나.
알뜰하게 잘 먹네.
아니,
그건
아, 훌륭해.
훌륭해요.
이거는 감베로니 알리오 올리오 오일 파스타인데요. 새우, 구운 마늘과 그라나파노 치즈랑 루꼴라가 들어간 오일 파스타라고 해요. 완전 탱글탱글한 새우입니다.
조금만 뜨고 싶어.
파스타가 마늘 향하고 우리가 좀 덜 맵게 달라고 했잖아. 조금 더 매콤한 맛이 있었어도 괜찮을 것 같아. 딱 느끼함도 잡아주면서.
이내는 초코. <laughs> 초코
아, 이따 달달이 또.
아, 벌써 노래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약간 나, 나요.
약간 크리스마스나 그런 기념일 같은 때 와도 좋을 만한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어, 되게 잘 어울린다.
맞아요. 진짜 잘 어울려.
여긴 어떤 음악이 어울릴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아니, 이게 약간 크리스마스가 약간 주입식이야. 이제 이제 크리스마스도 와.
약간 계속 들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여기 와. 여기 알지? 크리스마스 때 여기야. 이렇게. 일단 전체적으로 풍경이 너무 좋고 그 무슨 특별한 날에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와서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게 만족하면서 먹을 수 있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 강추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재료들이 신선한 느낌이 들고 또 맛도 각자 메뉴마다의 그런 고유한 매력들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 같습니다.
아, 하나 추가하면은 아까 신선하다고 했잖아.
네. 네.
이 가재, 가재 저기 살아있는 거 어항에 있는 거 봤어요?
네. 네네.
어항에 살아있는 걸로 한 거예요. 이거 신선해요, 엄청.
네. 가재에게 미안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미안하다고 해줬다고 치기에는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벤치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사진 찍기에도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조용조용해요. 또, 또 야채들도 많이 올라가 있어서 어, 샐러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음, 이게 이렇게 해서 하는 거.
Well done, medium well done, medium, medium rare, rare. 짱짱.
이거 깜짝인데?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도 세게 잡으면 단단하지.
아니야.
<laughs> 여기도 이렇게 하면 단단하지.
살살.
음.
똑같은 힘으로 눌러야지. <laughs> 이거 웰던인데 <laughs> 아예 아무것도 안 잡고는.